어, 지오지브라를 이용해서 일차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위의 메뉴에서 주로 사용할 도구는 끝에서 두 번째 있는 슬라이더를 이용할 건데요. 어, 좀 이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먼저 일차함수의 기본적인 모양을 살펴볼게요. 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차함수는 y는 하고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타냈는데 이때 x의 계수 a를 기울기라 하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 b를 y절편이라 부르잖아요. 어, 이때 기울기 a와 y절편 b의 값이 변함에 따라서 일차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지오지브라를 이용해서 a 값과 b 값을 슬라이더로 지정해서 그 a 값, a 값과 b 값의 변화를 줄 건데요. 그 과정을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어, 일단 지오지브라 먼저 어, 시작을 해주고요. 어, 맨 처음에 이전 편에도 알려드렸듯이 대수창에 커서를 갖다 대고 음, y는 ax 플러스 b를 직접 입력해도 돼요. 한번 해볼까요? y는 ax 플러스 b. 어, 이렇게 미지수 a와 b를 쓰기 전에는 반드시 사실은 어, 슬라이더로 a, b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이 지오지브라 성능이 개선, 개선되면서 어, 미리 슬라이더로 지정하지 않은 미지수는 자동으로 슬라이드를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a와 b를 분명히 슬라이드로 지정 안 해줬는데도 그대로 그림이 그려지죠. 그죠? 이와 같이 그려도 상관없어요. 자, 그런데 어, 원래대로 슬라이드를 지정하는 방법부터 한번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어, 슬라이더는 위의 메뉴 중에서 끝에서 두 번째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첫 번째 어, 슬라이더라고 적혀 있죠. 이 슬라이더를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하고 그럼 아무것도 발생하지 않잖아요. 만들어지지 않는데 어, 여기 화면에 에다가 커서, 마우스 커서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창이 뜹니다. 슬라이더. 이런 창에서 슬라이더의 이름도 바꿀 수 있고요. 수도 선택할 수 있고, 슬라이더가 꼭 수만 되는 건 아니에요. 각이 될 수도 있고 정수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수, 일반적인 수꼴로 변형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맨 아래 보면 뭐 구간, 슬라이더, 애니메이션 기능이 있는데요. 어, 주로 사용하는 건 구간입니다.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부터 오까지로 되어 있는데 이거 변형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마이너스 십부터 어, 십까지로 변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증가는 그대로 입력을 하지 않고 내버려 두면 실수 범위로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매끄럽게 증가하니까 그대로 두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이 슬라이더 만들어지는 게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슬라이더가 만들어지면 사실 여기서 어, 왼쪽에 있는 이동, 항상 어, 메뉴를 사용한 다음에는 어, 메뉴를 사용한 다음에는 맨 왼쪽에 이 화살표, 흰색 화살표 이동 버튼을 클릭해 줘야 됩니다. 클릭한 다음에 이 슬라이더의 가운데 부분을, 가운데 점을 마우스를 누른 채 드래그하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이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슬라이더를 직접 만들어 줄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더 부분을 누른 채 드래그하게 되면 위치도 옮길 수 있어요. 뭐 화면의 왼쪽 상단에 위치하거나 이렇게 가운데 그려지는 그림을 가리지 않도록 그리고 위치를 설정하면 되겠죠. 어, 다시 한번 슬라이더를 선택한 다음에 음, 다시 똑같아요. 똑같아요. 흰색 부분 아무데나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슬라이드 창이 뜨고요. 어, 이름은 지금 차례대로 A, B, C, D로 나가는데요. B로 돼 있죠. 만약 이름을 다른 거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대로 할게요. 수로 하고 그 다음에 구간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십부터 십까지로 바꿀게요. 최대값은 십입니다. 그리고 증가는 그대로 둘게요. 그럼 실수 범위로 증가한다 그랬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슬라이더 B가 만들어졌죠. 어, 이때 또, 어, 슬라이더가 선택된 상태에서 또 누르게 되면 마우스를 클릭하게 되면 슬라이더 창이 다시 뜹니다. 그러니까 항상 메뉴를 사용한 다음에는 맨 왼쪽에 있는 이동, 요 이동 버튼을 다시 클릭한 다음에 어, 요 B의 위치가 A의 바로 아래로 가면 좋겠죠. 이렇게 옮겨 놓을 수 있어요. 마우스로 누른 채 드래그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A와 B를 만들었기 때문에 A도 일이고 B도 일로 지금 시작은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왼쪽 대수창에 보면 이렇게 어, 슬라이더로 만든 문자들은 오른쪽에 이렇게 플레이 버튼이 있습니다. A도 그렇고 B도 있고 B도 그렇고 클-, 어, 플레이 버튼이 있는데요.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동으로 증가하죠. 그리고 속도도 뭐 두 배, 세 배, 이렇게 네 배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이거는 좀 이따 사용할 거고요. 자, 멈춤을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그 아래창에 이제 위에서 슬라이더 A와 B를 지정했기 때문에 A와 B는 요 값에 따라서 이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Y는 하고요. ax 플러스 b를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아무래도, 음, 선이 얇습니다. 맨 처음에 그리게 되면. 그래서 지금 이동 버튼이 클릭되어 있는 상태였죠. 어, 마우스로 요 그래프 직선이죠. 직선을 클릭한 다음에 요 활성화한다고 합니다. 어, 왼쪽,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면, 음, 설정 버튼이 있는데 왼쪽에서 두 번째 요 선을 클릭하고 지금 오로 되어 있는데 굵기를 최대로 해보세요. 십삼까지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맨 왼쪽에 검게 돼 있죠. 이게 색깔입니다. 클릭한 다음에 잘 보이는 색으로 설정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이 훨씬 더 매끄럽게 잘 보이죠. 눈에 확 띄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단 여기서 A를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볼까요?
자, A 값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A 값이 증가할 때 어, 일차 함수의 그래프는 y축에 가까워지는구나. 그리고 양수인 경우는 제일 사분면에서 제삼 사분면으로, 그러니까 제삼 사분면에서 제일 사분면으로 증가하는 형태를 취하는구나를 알 수 있죠. 계속 플레이 버튼을 눌러볼까요? 이제 A 값이 감소합니다. 계속 감소하다 영에 가까워지게 되면 어떠요? 영에 가까워지면 y축에 가까워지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다가 음수가 되면 이 사분면에서 사 사분면으로 내려가는 감소하는 그래프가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계속 플레이 버튼을 하게 되면 어, 음의 방향으로 절대값이 커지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절대값이 커지니까 y축에 가까워지는구나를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기울기의 성질을 어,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이제 뭐 이번에는 A 값을 한 일 정도로 적당히 갖다 놓고요. 관측하기 쉽게. 근데 B의 값을 한번 플레이 버튼을 해볼게요. B를 플레이 버튼 눌러볼까요? 일부러 속도를 좀 빨리 해봤습니다. 지금 네 배의 속도로 했는데요. 마이너스 십부터 플러스 십까지 움직일 때 이 그래프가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확하게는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위아래. 그러니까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하고 있는 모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어, 여기서는 이제 b의 값을 가지고 어, 요 점 있죠. 어, 슬라이더에서 이 점을 마우스로 누른 채 드래그를 하면서 천천히 이동하면서 보여줄 수도 있어요. 자, 마이너스 십일 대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뭐 오일 때, 마이너스 오일 때, 그리고 영일 때, 이일 때 이렇게 천천히 보여줄 수도 있죠. 그죠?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줄 수도 있고, 아니면 직접 드래그하면서 천천히 그 값에 따른 그래프의 모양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그 평행한 그래프 있잖아요. 평행한 그래프는 과연 어떻게 보여줄 수 있냐, 그걸 한번 보여줄게요. Y는 하고요. 새로운 함수를 입력하는데 대수창에 y는 하고 ax 친 다음에 플러스 어, 상수항을 그냥 숫자로 주는 겁니다. 자, 플러스 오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엔터를 한번 쳐보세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음, 다시 한번 요, 어, 너무 얇기 때문에 선을 굵게 만들어 줘 볼게요. 오른쪽 위에서 어, 십삼으로 만들어 드래그 해주고요. 그 다음에 색깔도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직선은 평행하게 움직일 겁니다. 한번 A 값을 변형시켜 볼게요. A 값에 따라서 두 직선이 평행하게 움직이는 게 보이죠? 어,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이 다른 일차 함수는 서로 평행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그죠? 평행 그래프도 알 수 있어요. 평행 조건은 아, y절편은 다르고 기울기가 같은 일차 함수는 서로 평행하구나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자, 마찬가지 똑같아요. 음, y절편을 갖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다른 이런 것도 그릴 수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입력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지오지브라를 이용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그래프를 다 그릴 수 있습니다. 일차함수, 이차함수, 삼차함수, 사차함수 뿐만 아니라 뭐 지수로그 함수, 유리무리함수, 삼각함수 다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번 어, 지오지브라를 어, 가지고 공부하면서 항상 지오지브라 입력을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